자, 요 문제 어, 뭐 하다가 뭐 갑자기 끊어서 이유를 모르겠어요. 자, 여기까지 설명했는데 일반화 시키면 x의 개수가 r개 있고 y의 개수가 n개 있을 때 x에서 y로의 함수의 총 개수는 n의 r제곱개가 된다. n의 r제곱개. 자, 여기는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n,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에서 개수가 r개까지 간다. r개, 개수가 r개까지 내려간다. 이것을 p라는 기호를 쓰면 여기는 엔피알이 됩니다. 배운 사람은 알 거고 모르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고요. 상수함수의 개수 몇 개냐? n개. 그리고 y의 공역의 원소의 개수야. 그러니까 여기서 다섯 개면 다섯 개고. 그리고 만약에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을 쓰기 위해서는 이때는 요 n과 r이 같아야 돼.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 되려면 이쪽의 개수하고 이쪽의 개수가 같아야 돼. 그러니까 어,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을 쓸 거면 여기서 여기를 지우고 정의역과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같아야 돼. 그럴 때는 얘는 뭐가 되냐면 사, 삼, 이, 일이 되겠죠? 이런, 이런 식으로 뭐냐면 n의 n 마이너스 일에서 이렇게 되고 엔피엔이 됩니다. 배운 사람은 이것을 이렇게 n factorial 어, 이렇게 얘기합니다. 모르는 사람은 여기까지만 알면 돼. 배운 사람은 여기까지 알 수 있을 거고, 요 기호는 그 경우의 수, 순열과 조합 이거 배우면 그때 배우는 거니까 그냥 써, 써놓기만 하세요. 음. 어찌됐든 다시 한번 반복해서 설명을 하면, 자, 여기 x에서 y로의 함수의 총 개수라고 할까? 총 개수는 n의 r승. 두 번째, x에서 y로의 일 대일 함수의 개수 라고 하면 n의 n 마이너스 일에 n 마이너스 일에서 이게 n 마이너스 여기까지 갑니다. 이거를 기호로 이렇게 쓴다. 그 다음 만약에 일 대일 대응의 개수라고 얘기한다면 이때는 엔피엔이 되고 n의 n 마이너스에서 이렇게 되는 거고, 이것을 이런 기호를 씁니다. Factorial. 다음 세 번째, x에서 y로의 상수 함수는 몇 개다? n개다. n개. 공역 y의 원소의 개수 n개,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문제를 볼게요. 에 오백이십, 아, 일 번을 보자. X에서 x로의 함수래 일, 이, 삼. X에서 x로의 대응이래. 일 대일 대응의 개수, 대응의 개수 A라고 하고, 항등함수의 개수 개수를 B라고 하고, 상수 함수의 개수를 C라고 한다. 다 더하면 일 대일 대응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, 여섯 개. 항등함수는 그냥 한 개. 그죠? 에프 일이 일이고 에프 이가 이고 에프 삼이 삼인 거밖에 없으니까. 상수함수는 몇 개? 세 개. 그래서 육 더하기 일 더하기 삼이 된다. 열 개. 이렇게 됩니다. 음. 음, 오백이십, 어, 육 번을 보겠습니다. 오백이십육 번. 어, x에서 x로의 함수라고 했네요. 여기가 일, 이, 삼, 사가 되고 여기도 일, 이, 삼, 사가 되겠지? 그래서 에프 원 빼기 이 곱하기겠죠? 에프 투 빼기 삼이 영이 아니다. 만족하는 함수가 몇 개냐? 자, 요 말은 에프 원이 이가 아니고 이고 에프 투가 삼이 아닌 함수의 개수.
를 물어보는 거죠. 음. 자, 그러면 어, 삼이 아니지. 원래 함수의 총 개수는 원래 함수의 총수는 총 개수는 몇 개일까요? 사의 사 제곱 이백오십육 개가 나올 거야. 이게 팔 제곱이니까. 자, 그런데 여기서 에프 원의 가지수가 몇 가지? 세 가지. 왜? 이는 안 된다 그랬지. 에프 투 몇 가지? 세 가지. 왜? 삼은 안 된다고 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에프 삼은 몇 가지? 네 가지. 왜? 일이나 이나 삼이나 사 다 갈 수 있죠? 에프 사도 몇 가지? 네 가지. 그래서 뭐야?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가 되겠죠. 요 조건이 없었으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였을 것이 요 조건 때문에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가 되는 거지. 이게 얼마예요? 십이 곱하기 십이죠? 백사십사 가지의 뭐야? 함수가 나올 수 있겠다 이 말이죠. 됐습니까? 음. 야, 그러면 일단 이 챕터가 하나 또 끝났네요. 음. 오케이.